나만 손해보는 것 같고 나만 참는 것 같을 때, 모두가 이기적으로 보일 때 그 마음을 부처님께 여쭙습니다. 옛날 어떤 사람이 부처님께 욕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한마디도 하지 않으시고 조용히 듣고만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셨습니까?
누군가 선물을 주었는데 받지 않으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겠느냐? 그 사람의 말은 내가 받지 않기로 했을 뿐이다.
세상은 이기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기심을 내가 떠안을지 말지는 내 마음의 선택입니다. 부처님은 말없이 물러섰고 마음을 내어주지 않으셨습니다. 남이 이기적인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그것에 휘둘리는 것이 괴로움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통제할 수는 없지만 자신의 마음은 지킬 수 있습니다. 마음이 상할수록 말이 아닌 침묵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법구경 중에서 남을 탓하지 말고 자신을 살펴라. 분노를 참은 이는 전차를 제어한 자보다 위대하다. 부처님은 모든 고통의 시작을 집착이라 했습니다. 그들이 나를 이해해야 한다는 집착을 내려놓으면 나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지금 눈을 감습니다. 누가 나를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이기적인 세상 속에서도 나는 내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말을 줄이고 생각을 가라앉히고 숨을 가볍게 들이쉽니다. 지금 이 순간 부처님이 내 옆에 계십니다. 이기적인 세상 속에서도 자신의 연꽃을 피워야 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도 마음을 지킨 당신입니다. 오늘도 마음을 지킨 당신에게 부처님의 연꽃 한 송이를 전합니다.